자, 5번입니다. 3차 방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2하고 1 빼기 i라는, 이건 허근이죠. 그죠? 허근. 1대 실수 AB에 대하여 <clears throat> 여러분, 3차 방식의 계수가 다 1, A, B 다 실수죠. 근데 실수 계수인데 허근을 가졌어. 그렇다면 뭡니까? 반드시 켤레는 근이 되겠죠. 얘가 근이면 <clears throat> 얘는 반드시 근이고, 얘가 근이면 얘도 반드시 근이다. 왜? 3차 방정식의 계수가 다 실수니까. 그래서 켤레를 반드시 근이 갖는다. 그래서 근 세 개를 다 아는 거죠. 그죠? 이때 AB를 구하라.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죠. 그죠? 자, 어떻게 됩니까? 얘는요? 자, 어떻게 됩니까? 얘는 우리가 3차 방식에서, 자, 이거 한 번만 정리하고 갈게요. 자, 한 번만 정리합시다. 자, 이렇게 3차 방식의 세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 했어. 자, 이렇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, 마뿔 마 이렇게 되죠. 그죠? 두 근의 곱들의 합, 두 근의 곱들의 합, 감마 알파는 a분의 c, 세 근의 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됩니다. A분의 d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공식 그대로 적용할게요. 자, x의 세제곱 더하기 제로 곱하기 x제곱이죠? 더하기 ax 플러스 b는 제로. 자, 이 세 근이 알파가 마이너스 2, 베타가 1 빼기 i, 감마가 1 플러스 i란다면, 자, 세 근이 합을 해보세요. 0이죠, 그죠? 우리 알고 있었어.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는 0. X제곱의 계수가 0이니까 뭐 당연히 얘는 합해봐야 0이죠, 그죠? 자, 두 근의 곱을 해볼게요. 요거 곱하기 요거. 마이너스 2, 1 빼기 i. 요거 곱하기 요거. 1 빼기 i, 1 더하기 i. 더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. 마이너스 2 곱하기 1 플러스 i가 a분의 c, 1분의 a. 그러니까 a가 되겠죠. 요게 a입니다. 자, 그럼 이거 한번 복구해볼까요? 마이너스 플러스 2i. 자, 얘는 더하기 1 빼기 i제곱. 얘는 마이너스 2 빼기 2i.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것이 a인데요. 자, 요거는 2i는 날아가 버리고요. 그죠? 자, i제곱은 얼마죠? 마이너스 1이죠. 그죠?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는 플러스 1이 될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2니까 6 빼면 날아가 버리고 마이너스 2만 남아요. A는 마이너스 2다 하는 거 하나 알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알파, 베타, 감마 곱할까요? 마이너스 2에 1 빼기 i, 1 플러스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, 마이너스 a분의 d, 마이너스 1이죠. 그죠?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버릴게요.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는 우리가 아까 했지만 1 빼기 i제곱이거든요.
자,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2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2, 4가 되고 b는 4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구하는 값이 얼마입니까? A와 B를 더하라는 거죠. A 더하기 B, 마이너스 2 더하기 4는 2가 된다. 그래서 답은 얼마입니까? 4번이 답이 되겠네요. 되겠죠?